자, 얘들아, 수능 2024 수능 36번 한번 해보자. 역시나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예요. 뭐 68% 정도니까, 68% 정도니까 그렇게 낮았던 문제는 아니거든. 그래서 68%의 정답률은 왜 이렇게 나오는가, 오답률은 왜 이렇게 높았나를 한번 봐보자. 일단 박스글을 봐보아. Negotiation can be defined as an attempt to explore and reconcile conflicting positions in order to reach an acceptable outcome. 일단 여기서 우리가 고3이라는 거 가정하면 모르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 정도 됐을 때도 모르는 단어는 밑에 reconcile 정도가 되죠. 밑에 보면 reconcile이 동사로 화해시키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이제 그러면 말을 만들어 봐야지. 일단 동사를 찾으면 can be defined 돼. 그래서 define이 정의하는 거니까 뭐뭐로 정의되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할 거지. 그 다음에 to explore인데 to 동사 원형이 attempt를 꾸미게 되죠. 그래서 뭐뭐 하는 시도, 뭐뭐 하려는 시도가 됩니다. explore이 말이야, 탐구하다. 얘가 탐구하다. 뭔가를 탐험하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떤 그 conflict한 포지션을 탐구, 탐험 이상하니까 좀 더 확장하면 탐색하다까지 갈 수 있겠죠. The reconcile입니다. 이때 and 병렬 구조를 취하게 돼서요. 역시나 여기 reconcile 동사로 썼다는 거 보여. 그 다음 conflicting position인데 이 포지션이라는 게 위치라는 뜻도 있지만 지금은 입장이라는 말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까지를 괄호로 묶어서 얘를 꾸며준다. 그럼 이제 in order to가 되고 in order to 동사 원형은 그냥 so as to 동사 원형 또는 단순 to 동사 원형과 같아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 줄 겁니다. Reach라는 동사를 한번 체크하고 가자. Reach는 말이야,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야. 그런데 이 reach 안에 뭐뭐에 라는 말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뒤에 그냥 명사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사에 도달하다라고 쓸 거야. 근데 꼭 느낌이 reach 뒤에서 어디 어디에 라고 해서 to 또는 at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이거 쓰면 틀리게 된다라는 거 표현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까지. 이런 동사들을 우리는 자동사로 혼동하기 쉬운 타동사 유형이라고 묶어요. 대표적으로 reach가 있고 그다음에 marry가 있죠. 그 다음에 discuss가 있어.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 토론하다라는 거죠. 어쨌든 얘들은 타동사니까 뒤에 반드시 그냥 목적어 명사만 오겠다라는 거. 자, 다시 돌아가서 한번 해석해 보자. 그러면 <clears throat> 협상이라고 하는 건 말이야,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 가능한 어떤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상충되는 입장을 탐색하고 화해시키기 위한 시도로 정의되어질 수 있다. 우리가 지금 이 negotiation, 즉 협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이 협상이라는 건 이렇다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C번에서 whatever the nature of the outcome, which may actually favor one party more than another, the purpose of negotiation is the identification of areas of common interest and conflict. Whatever를 썼어. Whatever를 써서 복합 관계 대명사를 만들었어요. Whatever 복합 관계 대명사. 복합 관계 대명사가 가지는 문법적 특징은 앞에 선행사가 없지. 선행사가 없어. 뒷문장은 불완전한 형태의 뒷문장을 가지고 옵니다. 불완전 문장. 그러면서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 무엇이든지 라는 의미를 가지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outcome, 즉 결과의 본질이 무엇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그런데 컴마 which를 써서 이 which, outcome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 and it의 관점이었잖아요. 즉 outcome이라고 하는 게 may actually favor, 실제로는 one party, 어느 한쪽 당에, 그쵸? 어느 한 당사자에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More than another, 또 다른 당사자보다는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떤 다른 사람들보다는 어떤 한쪽에 더 유리하다는 거야. 그 유리한 결과의 본질이 어떻든지 간에 어쨌든 협상의 목적이라고 하는 건 확인이 되는 겁니다. 어떤 영역의 확인인 건데 어떤 영역이냐면 공통의 이익과 공통의 상충되는 것에 대한 영역의 확인이다. In this sense, depending on the intentions of parties, the areas of common interest may be clarified, refined, and given negotiated form and substance. 자, 이런 의미에서 depending으로 시작했죠. Ing로 시작했는데 뒤에 컴마가 나왔거든. 그래서 요때 요거는 여기 분사 구문이라고 일컬어요. 뭐뭐 하면서라고 하는 분사 구문. Depend on 자체가 뭐뭐에 따라 좌우되다라는 말이지. 자, 그러니까 당사자들의 의도에 따라 공통의 이익에 대한 영역들은 may be clarified, 분명하게 되고 refine, 정의되어 정제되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주어지게 될 수 있는데 negotiated, 협상된 형태와 실체를 주어지게 될 수 있어.
이런 것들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하면 보통은 앞에 나왔던 negotiation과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 B번이 되는 확률이 높은데, 자, 지금은 내용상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A번으로 갑니다. Areas of difference and can and do frequently remain and will perhaps be subject of future negotiations or indeed remain irreconcilable. Irreconcilable. 자, 여기서 문장의 주어는 difference의 영역이 되죠. 동사는 can인데 얘들아, can은 조동사라서 뒤에 동사가 와야 해요. 근데 동사가 안 오고 and가 왔단 말이야. 이 can에 걸리는 동사는 그러니까 remain이 돼. 그리고 이 do에 걸리는 동사 또한 remain이 돼요. 이때 do가 그러니까 강조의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럼 해석을 이렇게 할 수 있어. Can remain. 그러니까 다른 영역이라고 하는 건, 다름의 영역은 남겨질 수 있어. 그리고 흔히, 자주, 정말로 남겨지기도 해. 그리고 will be 뭐뭐일 거야. 아마도 그 다름의 영역이라고 하는 건 미래의 협상의 주제가 될 거야. 또는 실제로는 이 irreconcilable, reconcilable이 화해시켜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ir을 붙여서 반대적 의미를 만들었거든. 그리고 실제로는 화해되지 않은 채로 남겨지기도 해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동사가 여러 군데 막 퍼져 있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너가 직접 한번 해봐요. In those instances in which the parties have highly antagonistic or polarized relations, the process is likely to be dominated by the exposition, very often in public, of the areas of conflict. 문장 구조가 굉장히 낯설지. 우리한테 편하게 다가오는 구조는 아니니까 잘 보세요. In which를 했어. 그러니까 결국 관계 부사 where과 같아요. 완전 문장을 가지고 올 거야. Parties have 어쩌고 저쩌고 relations까지. 그 전체가 모두 instances를 꾸밉니다. 그럼 실제 문장의 주어는 process가 되고 is likely to be 동사 원형까지가 뭐뭐일 것 같다라는 동사가 되죠. 여기서 be pp가 이제 동사로 나오게 되는 거야. 수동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Dominate가 지배하다거든. 뭐뭐를 지배하다. 얘가 의미가 유사한 게 predominate가 있었죠. 뭐뭐를 지배하다, 어디 어디에 의해 서다. By exposition이라고 했는데 뒤에 명사인데 이 명사를 of가 꾸며줄 거야. 그러니까 conflict의 영역에서의 exposition이 되는데 여기를 컴마 컴마가 다시 한번 더 삽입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삽입절이 돼요. 공공으로 매우 자주 공공연하게가 됩니다. 그럼 이거 한번 해석하면 이렇게 돼.
색깔을 좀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필기를 해놓은 상태라고 생각하고 다시 자, 요렇게 괄호를 묶을 거야. 그치? 자, 그러니까 그 당사자들이 매우 적대적이거나 양극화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례에서 라고 합니다. 그러한 사례에서 이러한 처리 과정은 상충의 영역에 대한 설명으로 매우 자주 공개적으로 지배되어질 수 있다. 지배되어지기도 한다. 자, 그래서 antagonistic이 적대적인 건데 우리가 흔히 적대적인이라고 하면 hostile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랑 의미가 같은데 새로운 걸 나타내 준 겁니다. In these and sometimes other forms of negotiation, negotiation serves functions other than reconciling conflicting interests. 자, 이런이라고 했어. this의 복수형이거든. 그러니까 forms까지가 세트야. 자, 그러니까 이런 다른 유형들인 거죠. 때때로 이런 다른 유형의 negotiation, 협상에서 협상이라고 하는 건 serve function, 기능을 수행한다라고 했어요. Other than 뭐뭐 외에는, 뭐뭐 외에 라는 의미가 있지. 그러니까 상충되는 그런 이익을 화해시키는 것 말고 그냥 단지 기능을 수행하기도 한다. These will include delay, publicity, and diverting attention or seeking intelligence about the other party and its negotiating position. 자, 이것들, 그렇죠. 어떤 기능을 수행할 텐데 그 기능이라고 하는 건 delay, 지연을 포함하기도 하고요. publicity, 홍보를 포함하기도 하고 diverting attention, 주의를 바꾸는 거를 포함하기도 하고 또는 seeking intelligence, intelligence가 information과 의미가 같았어요. 여기서는 지금 정보에 해당하는 거였죠. 정보를 추구하기도 하는 것을 포함할 거야. 근데 어떤 정보냐면 이지 the other party, 상대방에 대한 정보, 그리고 그 상대방의 협상 위치, 협상 입장에 대한 그런 정보를 포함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글 전체는 그러니까 협상의 정의에 대한 얘기를 한 거야. 협상의 정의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러면서 C번에서는 outcome의 본질이 어땠든지 간에 어떤 한쪽에게 유리하게 되어 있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이 negotiation이라고 하는 건 원래의 목적은 공통의 이익과 상충되는 것들에 대한 영역을 확인하는 거야 라고 했어. 그렇죠? 그리고 당사자들의 의도에 따라서 공통의 이익은 이렇게 되어진다. 그런데 다른 영역인 거야. 즉 상충의 영역인 거죠. 이거 conflicting에 해당하는 그런 영역에서는 conflicting에 해당한 영역이 남겨질 수도 있고 실제로도 매우 그렇게 흔하게 남겨지기도 하고 그래서 미래의 어떤 협상에 대한 주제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화해가 되지 않은 채로 남겨져 있기도 한다. 자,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말이야. 상충되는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지배되어질 것 같다. 그리고 협상의 어떤 다른 형태에서 말이지, 이 협상이라고 하는 건 단지 이제 기능을 수행하기도 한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능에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협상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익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상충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한다라는 거에 대한 얘기였어요. 이게 68%의 오답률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C번 다음에 A번으로 연결시켜서 그래요. 우리 보통 C번 다음 B번. 그러니까 내용상 왠지 negotiated라고 했으니까 같은 말이 반복되는 B번인 것 같았거든. 그래서 5번으로 체크한 학생들이 많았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내용은 CAB의 순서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68%에 해당했다라고 봅니다. 이건 협상에 대한 얘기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너가 풀 수 있어요. 근데 여기 A번에서 그리고 B번에서도 어법이 좀 어려워. 그러니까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공부하면 됩니다. 자, 우리는 37번 역시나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들 한번 볼게요. 38번 때, 그쵸? 30번 때가 오답률 높았던 37번으로 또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